분양시장 한번 보시면은 이게 헬리오, 헬리오시티가 이제 여기가 이십오 평대가 한 십오억 정도였고, 그 다음에 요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이 구억이고 여기가 십이억이었기 때문에 음, 그러면 여기는 얼마를 줘야 되냐? 그래서 보수적으로 삼억 플러스 알파를 줄 수 있겠다. 그래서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이 특공에 굉장히 많은 통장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시면은 어, 삼만 구천팔백사십일 개가 들어왔는데 이게 지금, 음, 특공에 지금 만 사천오십팔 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어 이거 잘하면은 어, 신기록 갱신하겠는데 이랬는데 어휴, 지금 시장이 조금 이제 상태가 안 좋으니까 어, 일 순위에서 조금 적게 들어왔다. 그래서 경쟁률은 뭐 백삼십삼 점 이 대 일인데 어, 저 정도 안전마진이 있었으면은 한 오만 개에서 육만 개쯤은 들어와야 되지 않냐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저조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제 운정 쪽에 지금 계속해서 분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요런 식으로 분양을 했고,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이제 보시는 법이 오억 육천, 오억 육천, 오억 사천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옆에 힐푸아랑 보면은 어, 칠억, 칠억, 팔억이에요. 근데 아까 우리가 동탄 롯데캐슬을 보셨듯이 아, 지티엑스는 무조건 역세권이 짱이다. 여기랑 붙으면 비싸다 이런데 지금 이게 오억 사천이니까 여기 뭐 칠억, 칠억, 팔억인데 그러면은 한 이억 넘게 지금 싼 거잖아. 이억 육천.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역세권과 더 가깝기 때문에, 역과 가깝기 때문에 더 줘야 된다. 음, 그래서 통장에 몇 개 들어왔나 한번 보니까 여기 이제 정리를 해놨는데, 어, 이게 같이 이렇게 보시죠. 이게 이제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이 운정자이 시그니처고, 이 번이 지금 운정 우미린 더 센텀, 여기가 운정삼 제일풍경채 요번에 분양한 데인데, 쭉 내리면은 여기가 지금 사만 오천삼백십사 개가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이만 사백칠십일 개, 만 칠천이백팔십팔 개가 들어왔는데 통장 개수가 점점 줄어드는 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 있는데, 현재 지금 청약시장이 조금 꺾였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 지역에 이렇게 계속해서 분양을 하게 되면 수요가 줄어든다. 이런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봤고, 예, 여기는 뭐 이제 아까랑 똑같은 거니까 넘어가고, 분양시장이 지금 조금 안 좋다 상황이. 그렇다고 뭐 완전 꺾인 건 아니고 가격이 좀 싸면은 붙긴 하는데 예전보다 좀 적게 붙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거 지금 거래량인데 이 거래량이 시월에 여기 지금 이천사백오십 개라고 썼는데 이천사백 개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시월 거래량은 십이월 초에 집계가 완료가 되는데 한 이천사백 개 정도? 이천삼백오십 요 정도 나올 것 같고, 십일월에 지금 추세로는 한 이천오백에서 이천육백 개 정도? 그러니까 시월보다는 소폭 늘어났는데 좀 거래량이 조금 부진하다. 왜냐면 높아져 버린 호가를 그 매수자들이 지금 못 쫓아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좀 급매 같은 거, 초급매 같은 경우는 또 거래가 되는 요런 상황입니다. 근데 서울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 한번 볼 수 있고, 경기도는 지금, 어, 서울보단 조금 상황이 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인천도 보시면은, 어, 조금 이제 거래량이 주춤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게 이 거래량을 통해서 이 반등이 나오면 서울이 조금 더 빨리 나올 거다, 이런 걸 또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십일월에 전체적으로 시월 대비해서 이거 세 개 합한 거는 조금 줄어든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건 지금 이제 강원도, 충북, 충남 여기 도를 이제 묶어놓은 건데, 보시면 십일월에 충북은 조금 주춤한데 나머지는 추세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보시면은 경북, 경남, 전북, 전, 전남인데 뭐 추세를 보시면은 수도권은 조금 주춤한데 지방은 오히려 괜찮다 이런 걸 볼 수 있고, 여기도 보시면은 부산은 또 괜찮고 대구는 좀 꺾이고 대전, 세종, 대전은 좀 괜찮고, 그다음에 세종이 좀, 세종이 여기죠. 세종이 좀 이제 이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했는데 좀 이따 세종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제 울산 좀 꺾이고 이런데, 그래서 지금 지방이 오히려 거래량이 괜찮다 이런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하나하나 다 이렇게 해놨는데, 아, 세종이 지금 십일월에 조금 이제 음, 오히려 늘어나는데 보시면 이월부터 해서 쭉 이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잖아요. 추세적으로. 그래서 요 세종 같은 경우가 올해 가장 많이 오른 지역 중 하나인데 서울도, 서울이 이 위고요. 그래서 조금 이제 높아져 버린 호가를 지금 못 쫓아가고 있는, 마침 또 미국이 어, 십 년물 채권 금리도 한번 올렸겠다? 약간 이제 조정을 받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거래량도 한번 봤고요. 뭐 데이터는 뭐 이제, 아, 네, 류, 류재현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어, 그쵸. 어디부터 볼까? 아, 이거부터 보죠. 네, 지금 이게 서울, 경기, 인천인데요. 이 보시면은 서울, 경기, 인천은 하나로 같이 가요. 그래서 이게 오를 때 내릴 때 두세 달, 좀 길어야 두세 달에 약간의 디커플링이 발생할 수 있지만 한 세 달 내로 항상 이제 가격이 같이 움직였다. 보시면은 서울은 약간 이제 삼성전자 그래프 같이 움직이고, 경기 인천은 약간 하이닉스 그래프처럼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약간 변동성이 더 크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제가, 어, 코로나 때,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 때 우리가 그 주식 같은 경우가 박살이 났었잖아요. 근데 이 부동산 같은 경우는 코로나든 뭐든 그냥 그런 거랑 별로 상관이 없어요. 금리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연관이 있기 때문에 코로나 때 오히려 금리를 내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 서울 경기 아파트 가격 지수가 오히려 올랐다. 근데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 이 금리가 요때 이제 급격하게 올랐잖아요. 이거는 주택담보대출 금리, 전세자금대출 금리 급격하게 오르다 보니까 이 가격이 급격하게 떨어졌죠. 왜냐면 지금 전세자금 대출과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결국은 전세랑 매매가에 영향을 주잖아요. 그래서 예전, 되게 예전에 이제 전세자금 대출이 없었을 때는 전세가가 이제 금리의 영향을 덜 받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세까지 금리와 연관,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음, 조금 더 이제 타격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금리예요, 아직도. 왜냐하면 지금 국채금리가 다시 급격하게 뛰었다가 이제 내려가고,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은 부동산 가격은 분명히 조금 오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지금 봐야 될 게 이천십삼 년 구월에 요 지금 경기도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반등을 했는데 요때 전세가율이 육십이 점 삼이었어요. 그러면 지금 전세가율은 얼마냐? 경기도권 빼먹었네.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율이 오십구 점 오고 경기도가 지금 육십일인가 육십인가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전세가율이 굉장히 높은 상태다. 그래서 지금 전세가 오르면은 매매도 같이 반등할 확률이 높다. 아, 그렇죠. 아, 요게 그거네요. 요게 지금 최근 전세가율이 육십이 점 삼이고 요때 반등할 때 전세가율이 육십사 점 사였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세가율이 굉장히 높은 상태고, 지금 매매 가격 대비 전세 가격이 오르는 폭이 크기 때문에 전세가율이 계속 오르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점점 약간 주식으로 치면 실적은 좋아지는데 가격은 조정받는 요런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아시겠지만 또 좋은 타이밍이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뭐 이거, 이건 아까 보신 거죠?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이렇게 쭉 떨어지는 추세였다가 최근에 좀 오르는 뭐 요런 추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요거는 이제 예, 예금은행 대출금리 요거 코시스에서 갖고 온 건데, 예, 전세자금 대출 금리가 십이월을 고점으로 쭉 떨어지다가 요건 이제 구월 것까지 뿐이 안 나왔는데 시월에 좀 오르고 십일월에 조금 이제 오른 요런 상태다. 근데 이게 이제 래깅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 국채금리가 내려오면서 얘네도 내려올 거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가볍게 보면 되고, 빌라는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인허가 실적이 이게 구월이에요. 그러니까 일월부터 구월까지 데이터로 이렇게 합계로 나타낸 건데 유례가 없을 정도로 폭망했어요. 이거는 원희룡 장관님이 나중에 이거 이슈에 대해서 이제 조금 지탄을 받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부동산 같은 경우가 인허, 공급이 막히면은, 이 공급이 막힌다는 게 전 정권과 전 장관의 역할이 커요. 왜냐면은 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인허가 받고 이제 삼 년 있다가 나오고, 뭐 재건축 재개발 같은 경우는 더 나오고, 뭐 빌라랑 요런 데는 뭐 일 년 정도면 나오는데, 아마 그래서 장관이 바뀌면은 요 비아파트부터 어떻게 해보겠다 그런 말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면 빨리 만들어야 되니까.